안녕하세요, 양띵입니다.
안녕하세요, 트레져헌터 top creator 최고기입니다.
구독자 여러분들
반갑습니다.
여러분 기뻐하십시오.
트레져헌터 소속 크리에이터 구독자 수가
드디어 1000만 구독자를
넘었습니다.
축하! 좋은 날이죠? <laughs> 앞으로도 1000만 명, 2000만 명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트레져헌터 구독자가 되는 그날까지
여러분들께 좋은 컨텐츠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뽀뽀 빵이야. 이크 이크.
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더욱더 성장하는 크리에이터가 되겠습니다.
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릴게요. 핵팔레TV 파이팅!
가슴도 화이팅!
조도박유 화이팅!
꽃을 든 남자 짱피디도 화이팅!
갓보기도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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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나 화이팅!
Everyday
Everything creator 트레져헌터.